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본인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을사년을 시작하는 이제 삼재도 같이 시작을 하는 돼지띠 분들의 또 을사년 신년 운세를 선생님과 한번 미리 알아볼게요.
네. 음. 네네. 어, 돼지띠 분들은 이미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에 그 삼재시잖아요. 삼재가 이미 팔월 십오일 정도 전후로 해서 들어왔습니다.
네.
거의 대부분 열 명 중에 여덟 분은 들어왔다고 볼게요.
오, 네네.
어, 들어오면서, 어, 내년에 운기는 들어오고 올해 운기는 나가면서 밀물 썰물 교차되는 시점에서 건강적인 부분들이 가장 좀 피곤하게 느끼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음,
어, 왜 요즘에 아, 왜 이렇게 피곤하지? 왜 이렇게 지치지? 어, 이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이 많았다면 아, 내, 내가 삼재가 들어오면서 운기가 들어와서 그랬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음, 네.
대신 내년에 삼재라 하더라도 그렇게 나쁜 삼재들은 아닙니다.
음,
금전적인 부분들이나 일은 또 오히려 또 벌려지는 운기예요.
어, 네.
어, 자꾸만 펼쳐라라는 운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부분들을 어, 뭐 직장을 변동하거나 뭔가가 변동하는 운, 뭐 사업을 연장하거나 사업을 시작을 하거나 어, 움직임이 있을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지만 금전의 운기는 나쁘지 않다.
오, 제일 중요한 얘기가 나왔네요.
네. 네, 금전의 운기는 나쁘지 않은데 굉장히 좀 피곤해요.
아,
네, 그게 가장 조금, 어, 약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삼재 기운은 있지만 뭐 그래도 무난한 삼재로 시작을 하실 거다.
네, 무난한 삼재로는 시작합니다. 대신 사람의 운기는 조금 조심하자. 네, 왜냐면 예민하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들이 비춰지고 섭섭하고 하는 부분 때문에, 어, 인간관계에서의 이런, 어, 좀 탈이 나거나 틀어지는 부분들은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돼지띠 분들이 그러면 이 삼재 좀 주의해야 될 거는 사람관계?
네, 인간관계 그리고 건강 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오히려 돼지띠 분들은 작년에 운기로가 금전이 또 힘들었을 수는 있어요.
음, 네.
오히려 삼재가 들면서 오히려 펼쳐지기 때문에 돈은 들어오는 부분들은 오히려 괜찮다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갑진년의 삼재 기운을 좀 받으셨고, 근데 을사년에
탔다. 네, 이미 탔다. 타고 어, 펼쳐지는 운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변동을 하거나 이동을 하면서 오히려 우리 이동하고 변동하고 나면 조금 익숙해지려면 조금, 어, 좀 불편하잖아요. 우리 이사하시고 나셔도 불편하죠, 처음에.
그, 그쵸, 그쵸, 그쵸.
그런 것처럼 익숙해지는 시간이 조금 필요한 시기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또 이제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선생님이 이제 영상을 통해서 삼재풀이 이 중요성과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네.
이 돼지띠 분들에게도 또 삼재풀이를 한번 또 설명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삼재풀이라는 거는 삼재가 들어있을 때 좋지 않은 행액수를, 안 좋은 액운을 풀어내는 거고요.
홍수매기, 횡수매기라고 있습니다. 횡액수매기는 일 년에 우리 비가 많이 오면 홍수가 나거나 산사태가 나듯이 갑자기 생각지도 않게 돈으로 힘들거나 인간 때문에 힘들거나 모든 부분들이 갑자기 들어있는 액운 액사를 보고 얘기합니다. 종합편이라고 얘기할게요. 횡수매기는 종합풀이다. 삼재 플러스 안 좋은 나의 일 년 운 중에 좋지 않은 운을 풀어내서 십 단계 정도 안 좋았던 거 삼 단계나 오 단계, 칠 단계 사람의 운기 따라 다르게끔 풀어내는 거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돼지띠분들 을사년 그래도 이 걱정한 만큼 이 삼재의 단어가 크게 여파가 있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어, 사람마다 운기는 다 다르기 때문에 네, 힘드시면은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천년사 티비 기도방송 무료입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같이 어, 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하나하나 풀어나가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음.
돼지띠분들 갑진년 남은 하반기 마무리 잘하시고 또 을사년 들삼재긴 하지만은 또 새해를 또 희망차게 시작하실 수 있게 선생님께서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돼지띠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 고생 많이 많이 하셨습니다. 어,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도 잘 보내시고 이천이십오 년도 삼재라 하지만 겁먹지 마세요. 어, 천년사 기도방송과 함께 기도하시면서 풀어서 한 발 한 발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돼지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천년사와 함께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천년사에서 기도 많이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